사십 대 여성분이에요. 코로나 피해 의식. 헤라님, 지금 저희 엄마는 이 주 동안 중환자실에서 홀로 생사를 다투고 계십니다. 아고 딱해라. 이 주 전에 숨쉬기 힘든 상태로 작은 병원 찾아갔더니 어서 빨리 큰 병원으로 가야 된다고 하여 충주에서 제일 큰 병원 중환자실로 옮겼습니다. 그런데 더 큰 병원으로 옮겨야 치료가 가능하다고 해서 다른 지역 옮기기로 하였는데 코로나 검사를 해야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검사 열두 시간을 기다리고 음성 판정을 받고도 큰 병원에 가니 또 코로나 검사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실에서 열두 시간을 기다려 다시 음성 판정을 받고서야 중환자실로 들어갈 수 있었답니다. 두 번 검사로 하루를 지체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앞으로 이틀이 고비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고 얼이 빠졌습니다. 아이고 서러워라. 동생과 저는 어서 빨리 엄마를 병원으로 모시지 못한 자책에 괴로워했지만 누굴 탓하고 미워해봤자 더 큰 고통이니 미워하지 말고 누구 탓하지 말자고 위로했습니다. 심장만 좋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뿐인 콩팥의 기능도 좋지 않고 폐부종의 이동 중 뇌경색이 왔고 어디 하나 손쓰기 어려웠던 의사 마음도 이해가 됐습니다. 엄마는 일월부터 아프셨고 서울 큰 병원 진료 예약이 이월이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오월로 연기되자 엄마가 살든 죽든 본래의 뜻대로 따르겠다고 마음을 먹어보았지만 이 마음이 맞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버림받았어. 계속 버림받았어. 이월에서 오월로 가고 병원 가서 세상에 두 번이나 받고 건강한 열일곱 살 대구소년도 코로나로 제때 치료를 못 받아 결국 사망에 이르는 등 코로나 피해를 입고 사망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중증 환자들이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코로나로 보호자 면회도 금지이고 중환자실에 혼자 있을 엄마를 생각하니 너무 속상합니다. 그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이 주가 흘렀습니다. 저는 어떤 마음으로 지내야 할까요? 지혜로우신 헤라님, 저에게 용기 좀 주세요. 폐가 다 막혔어. 너무 서러워서. 엄마, 엄마 모습이 아우 아기가 아닌 사십 대 여성분인데 아기로 느껴지는 이분 그대의 모습이에요. 엄마 모습이 버림받은 나야. 너무 서러운 거예요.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엄마가 바로 나인 거예요. 버림받은 나. 그래서 지금 이 폐가 완전히 그 이게 물이 찰 정도로 너무 서러운데 우리 아기. 아우 어떻게 아구 서러워라. 아구 서러워라. 자, 일단 치유 멘트 알려드릴게요. 나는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서 벌벌 떠는 여자입니다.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나는 죽임당할까봐 두려워서 벌벌 떠는 여자입니다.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나는 버림받아서 너무 서러운 여자입니다. 헤라님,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절하게 얘기하십시오. 그럼 여기서 헤라님은 헤라님의 영체를 의미하고 무의식의 본래인 헤라님을 의미해요. 간절하게 기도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영체 들어가는데 가슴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해 못 받아서 서러운 에고가 이게 어, 이게 들어가면 이제 울게 될 거예요. 오늘 밤새도록 울어야 돼, 우리 아기. 이렇게 하고, 어, 자, 가슴 열어줍니다. 우리 아기 얼마나 서러웠어. 버림받고 이해받지 못해서 너무너무 답답하고 서러웠지, 아가야. 아고 아파라, 우리 애기. 아야아야 아야아야 아고 서러워라. 아야아야 아야아야 아야아야. 열어줍니다. 한 번 더 엽니다. 한 번 더 엽니다. 치유 에너지 들어갈 거예요. 사랑 들어갑니다. 헤라 영체 들어갑니다. 호 호 호 호 호. 자, 폐 다 뚫었어요. 뒷골이랑. 그리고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엄마 혼자 있다 그랬죠? 자, 헤라님이 엄마한테 갔어요. 그래서 지금 헤라, 헤라님 영체로 엄마를 이렇게 쌌어요. 보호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본래한테 맡기십시오. 어머님의 목숨을 죽이든 살리든 본래 뜻대로 맡기세요. 어, 본래가 알아서 하실 거니까. 그리고 가급적 살리는 쪽으로 헤라님이 거기 가서 이렇게 영체로 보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얘기한 마음 인정하기 멘트 많이 하고, 헤라님 저희 엄마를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아셨죠? 간절하게 기도하시면 이루어질 거예요.